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밤사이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
네, 어제 인천에서는 불이 났다는 119 신고 전화가 총 8건이 있었습니다. 그중 음식물을 조리하던 중 불이 났다는 신고 전화가 3건, 쓰레기를 소각하다 불이 났다는 신고 전화가 3건이 있었으며 화재로 인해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던 하루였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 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2시 4분경 서구 오류동 검단 산업단지 인근 도로상에서 1톤 트럭과 승합차가 추돌하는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고로 트럭 운전자가 운전석에 끼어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출동한 서부소방서 119 구조대가 유압장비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구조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또한 오후 6시 27분경에는 강화군 선원면 창리 인근 도로상에서 SUV 승용차와 1톤 트럭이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고로 SUV 승용차가 수로에 빠져 침수되었으며 승용차 운전자 등 2명이 부상을 입고 출동한 강화소방서 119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또한 오후 7시 20분경에는 부평구 십정동에 있는 한 주상복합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갇혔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30대 여성 등 3명이 집으로 귀가하던 중 엘리베이터에 갇혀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출동한 부평소방서 119 구조대가 엘리베이터 마스터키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구조 후 귀가 조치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19 영향으로 인해 혼자 밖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인 자전거 타기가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매년 감소 추세에 있는 반면에 자전거 사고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4월과 5월부터 증가하기 시작해서 6월 초에 가장 많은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자전거는 차량에 해당되며 운행할 때 차도 맨 우측에 붙어서 통행하는 게 원칙이고 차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신호를 준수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자전거 사고로 응급실에 이송된 환자들 중 38%가 머리를 다쳐 병원으로 이송이 되는데요. 사고가 발생했을 때 헬멧을 착용했을 때와 착용하지 않았을 때 사망률이 90%나 차이가 난다고 하니 반드시 헬멧을 착용하고 자전거를 타셔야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